당신의 손가락에 반지 하나가 삶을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대부분은 반지를 단순한 패션 아이템이나 결혼의 상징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지혜와 현대 과학이 만나면 금반지가 단순한 장신구를 넘어 건강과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반지에 숨겨진 비밀, 특히 건강운과 재물운을 살리는 방법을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손가락 하나하나에 흐르는 기운을 조절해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금이 건강과 재물에 좋은 이유. 금은 고대 문명에서 태양의 금속으로 불렸습니다. 따뜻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품고 있어 몸과 마음의 기운을 북돋우고 부정적인 기운을 차단하는 보호막 역할을 한다고 믿어졌죠. 이집트에서는 금을 신성한 치유의 상징으로 여겼고, 인도의 아유르베다에서는 금을 에너지 균형을 잡는 금속으로 사용했습니다. 현대 과학에서도 금은 화학적으로 안정적이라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고 항산화 효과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치트러 2010 Journal of Ayurveda and Integrative Medicine. 수상학에서는 금을 양의 에너지를 가진 금속으로 봅니다. 이는 몸의 기운을 북돋우고 혈액순환, 장기 기능, 심지어 정신적 안정까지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금반지를 착용하면 손가락을 통해 흐르는 에너지가 활성화되며 이는 신체와 재물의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전해집니다. 2. 건강운을 살리는 손가락별 금반지 착용법. 우리 손은 인체의 축소판입니다. 전통 수상학과 한의학의 수지침 원리에 따르면 손가락 하나하나는 특정 장기와 연결된 에너지 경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반지를 착용하면 이 경로를 자극하거나 안정시켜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별로 어떤 건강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엄지간 기능과 감정 안정. 엄지손가락은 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간은 피로와 감정 기복을 조절하는 핵심 장기죠. 평소 쉽게 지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하다면 엄지에 금반지를 착용해보세요. 추천 착용법. 오른손잡이는 왼손 엄지, 왼손잡이는 오른손 엄지에 얇은 금반지를 착용하세요. 실반지처럼 가벼운 디자인이 기운을 부드럽게 자극합니다. 효과간 기능 강화, 피로 감소, 감정의 안정. 검지 심장과 혈액순환. 검지손가락은 심장과 혈액순환을 관장합니다. 자주 놀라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면증에 시달린다면 검지에 주목하세요. 추천 착용법. 왼손 검지 끝마디에 얇은 금반지를 착용하세요. 너무 꽉 끼지 않도록 주의하며 심플한 디자인이 좋습니다.
효과 심박 안정, 혈액순환 개선, 수면의 질 향상. 중지 소화기와 위장 건강. 중지는 위장과 소화 기능에 연결됩니다. 소화불량, 위염, 속쓰림이 잦다면 중지에 금반지를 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추천 착용법. 중지에 실반지 스타일의 얇은 금반지를 착용하세요. 부드러운 압박감이 소화기 에너지를 안정시킵니다. 효과 소화력 강화, 위장 건강 개선, 체기 감소. 약지 호흡기와 면역력. 약지는 폐와 호흡기를 상징합니다. 감기나 기침이 잦고 면역력이 약하다면 약지의 금반지를 고려해보세요. 추천 착용법. 비교적 굵은 금반지를 왼손 약지에 착용하세요. 약간의 무게감이 기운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효과 호흡기 건강 강화, 면역력 증진, 기침 완화. 새끼손가락 신장과 수분대사. 새끼손가락은 신장과 수분대사를 관장합니다. 얼굴이나 손발이 자주 붓거나 소변이 잦다면 이 손가락에 주목하세요. 추천 착용법. 새끼손가락에 굵은 금반지를 착용해 안정된 기운을 유도하세요. 너무 헐거운 반지는 피하세요. 효과 수분대사 개선, 부종 완화, 신장 기능 강화. 중요 팁. 오른손잡이는 왼손, 왼손잡이는 오른손에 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손은 활동성이 높아 기운이 불안정할 수 있으므로 반대 손에 착용해 에너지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3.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금반지 착용법. 금반지가 재물운을 끌어온다는 이야기는 단순히 비싼 금속라는 이유가 아닙니다. 수상학과 풍수지리에서는 금반지가 재물의 흐름을 열고 인간관계의 화합을 통해 부의 기운을 증폭시킨다고 봅니다. 재물운을 극대화하려면 다음 세 가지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선물 받은 반지가 가장 강력하다. 스스로 구매한 금반지보다 누군가에게 선물 받은 반지가 재물운을 끌어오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배우자, 연인 또는 깊은 인연이 있는 사람에게 받은 반지는 인간관계의 화합, 에너지와 금의 기운이 결합해 재물의 흐름을 활성화합니다. 왜 선물이 중요한가? 선물은 주는 사람의 정성과 기운을 담고 있어 반지의 에너지를 배가시킵니다. 스스로 산 반지는 개인의 의지만 당기지만 선물 받은 반지는 관계의 힘을 더해 재물운을 강화합니다. 왼손 약지 재물의 통로. 왼손 약지는 심장과 연결된 정맥이 흐른다는 고대 믿음에서 비롯해 수상학에서도 화합과 재물의 손가락으로 여겨집니다. 결혼 반지를 약지에 착용하는 전통도 이와 관련이 있죠. 추천 착용법. 왼손 약지에 약간 굵고 심플한 금반지를 착용하세요. 존재감 있는 디자인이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효과 재물 흐름 활성화, 인간관계 조화, 기회의 문 열림. 반지 안쪽에 염원을 담아라. 반지의 안쪽에 의미 있는 문구나 상징을 새기는 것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이는 반지를 부적처럼 만들어 착용자의 의지를 매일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추천 문구 예시. 두 사람의 이니셜 예 J&S. 풍요로운 삶, 항상 감사 같은 긍정적 문구. 결혼 날짜, 기념일 등 의미 있는 날짜. 효과 새겨진 염원은 반지를 통해 매일 기운으로 발산되며 재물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킵니다. 4. 금반지 선택과 착용의 디테일. 금반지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디자인, 크기, 보석 선택이 중요합니다. 아래는 실용적인 가이드입니다. 굵기와 착용감. 건강운용 반지 실반지처럼 얇고 가벼운 디자인이 적합합니다. 부드러운 압박감으로 기운을 자극합니다. 재물운용 반지 약간 굵고 존재감 있는 디자인이 좋습니다. 무게감이 재물의 안정된 흐름을 상징합니다. 착용감 반지가 너무 꽉 끼거나 헐거우면 기운의 흐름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손가락에 자연스럽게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세요. 디자인. 심플한 디자인이 기운을 집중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복잡한 장식이나 화려한 패턴은 에너지를 분산시킬 수 있으니 피하세요. 추천 매끈한 띠 형태의 반지 또는 최소한의 장식이 있는 디자인. 피해야 할 것 지나치게 복잡하거나 날카로운 디테일. 보석 추가. 금반지 자체로도 충분하지만 본인의 사주나 탄생석을 추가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예시. 화에너지 보완 루비 가넷, 목에너지 보완 비취 에메랄드, 수에너지 보완 진주 아쿠아마린. 팁 사주 전문가와 상담해 본인에게 맞는 원석을 선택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5. 피해야 할 착용 실수. 금반지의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 다음 실수를 피해야 합니다. 불규칙한 착용 기운은 꾸준히 축적되어야 효과를 발휘합니다. 하루 이틀 끼다 빼면 에너지가 단절됩니다. 매일 착용하세요. 부적절한 사이즈 너무 꽉 끼거나 헐거운 반지는 기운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정확한 사이즈를 측정하세요. 반지 분실. 반지를 잃어버리면 기운의 흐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 분실 시 동일한 목적의 새 반지를 준비하고 새 염원을 담으세요. 더러운 반지. 금반지는 기운의 매개체입니다. 주기적으로 깨끗이 닦아 맑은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6. 금반지의 과학적 문화적 연결. 금반지의 효과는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전통 수상학은 서양의 에너지 테라피, 인도의 차크라 이론, 한의학의 경락 이론과 놀라운 공통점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 한의학에서는 손가락의 특정 지점이 장기와 연결된 경혈로 작용한다고 봅니다.
금반지가 이 지점을 자극하면 혈액순환이나 신경계가 활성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심리학적으로 반지는 자신감과 긍정적인 마인드를 강화하는 상징적 앵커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문화적으로도 금은 부와 건강의 상징이었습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금반지를 권력과 부의 상징으로 사용했고, 중국에서는 금을 장수와 번영의 기운으로 여겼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맥락은 금반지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마무리 작은 반지, 큰 변화. 손가락 하나하나에 흐르는 기운은 우리의 건강, 감정, 그리고 재물의 흐름에 영향을 미칩니다. 금반지는 이 기운을 조절하고 증폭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올바른 손가락에 올바른 의도를 담아 착용하면 작은 반지 하나가 삶에 조용한 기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손을 내려다보세요. 어떤 손가락이 가장 약하게 느껴지나요? 그곳에 정성 어린 금반지 하나를 착용해보세요. 그리고 매일 그 반지를 보며 건강과 재물의 흐름을 떠올리세요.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은반지와 백금반지의 기운, 그리고 자녀운과 성취운을 살리는 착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삶에 작은 기적이 깃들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공간이 바뀌면 마음도 달라지고 마음이 바뀌면 삶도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오늘 영상이 그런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기운 가득 담은 이야기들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어요. 구독자님의 집에 하루에 언제나 따뜻하고 편안한 기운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